민수기 이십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목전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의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아멘. 모압 왕 발락이 발람 선지자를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저주를 하려고 몇 번이나 시도하였지만 끝내 저주를 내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모압 여인을 통해서 음행을 하게 함으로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모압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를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와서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도록 함으로 바알브올에게 가담하도록 하고 음행을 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목을 메어 달아 죽이도록 하시고 백성들 이만 사천 명이 염병으로 죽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총체적인 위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대조적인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이스라엘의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였던 시므리였으며 한 사람은 제사장 아론의 손자인 비느하스였습니다. 시므리는 공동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던 말던 미디안 여자를 자기 장막에 데리고 들어가서 계속 음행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염병이 퍼져나가서 계속 사람들이 죽어 나가고 있는 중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계속 악한 짓을 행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인 시므리는 공동체는 어찌 되든지 상관하지 않고 내 욕심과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세상 여인과 함께 음행을 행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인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질투심을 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미디안의 족장 딸과 대낮부터 음행을 하고 있던 시므리와 고스비를 창으로 찔러 죽여버림으로 이스라엘에게 임하고 있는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인 염병이 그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공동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음행을 저지르던 시므리는 그 자리에서 죽게 되지만 의로운 비느하스는 자손 대대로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을 받는 복을 받게 됩니다. 공동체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어떻게 행동을 하여야 하는지 깨닫도록 해주십니다. 공동체의 지체에게 슬픔이 있거든 함께 슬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여서 희희낙낙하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새 차를 사더라도 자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 차가 없어서 버스를 타고 예배를 드리러 오는 어려운 성도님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느하스는 공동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공동체가 쓰러지지 않고 회복될 수 있는 길을 찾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음행하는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 시므리를 없애버리는 것만이 이스라엘을 살리는 길이라는 사실을 알고 시므리와 음행하던 고스비를 죽여버리게 됩니다. 시므리는 가정에 신경을 쓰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집안이 엉망인데도 불구하고 가장으로서 바람만 피우는 아버지입니다. 이런 가정은 콩가루 가정이 되어버립니다. 교회 공동체에서도 교회가 힘든 가운데 특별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직분을 가진 사람이 기도회를 참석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음행을 행해 나가고 도박과 술집을 전진하고 있는 모습이 시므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악한 영에 대한 싸움입니다. 모압은 믿는 사람으로 하여금 음행과 우상 숭배에 빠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쾌락을 즐기도록 하고 육신의 정욕을 위해 살아가도록 합니다. 시므리처럼 육신을 좇아 가게 되면 사망의 길에 들어가게 될 것이며 비느하스처럼 의를 위해서 살아가며 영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생명과 평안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모압 여인과 시므리처럼 세상에서 음행의 삶을 살아가던 저를 염병으로도 죽이지 아니하시고 목매달아 죽이지 않으시고 살려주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의로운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비느하스처럼 살도록 복을 내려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몸둘 바를 모르는 감사의 아침입니다.